일본의 가장 잔인한 요괴 TOP 5. 첫 번째, 누에. 원숭이 얼굴, 너구리 몸, 호랑이 팔다리, 뱀 꼬리를 가진 괴물입니다. 사람의 꿈속에 숨어들어 서서히 병들게 하고 결국 죽게 만듭니다. 천황조차 병들게 만들었다는 전설이 있을 만큼 무시무시합니다. 두 번째, 기키모라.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실상은 사람을 죽이는 요괴입니다. 가까워지면 목을 베고 피를 마시는 미인계와 살인을 겸비한 괴물입니다. 웃으며 다가오지만 웃는 이유는 딱 하나, 당신의 마지막을 보기 위해서입니다. 세 번째, 자시키와 라시. 원래는 행운을 주는 귀신이지만 무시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. 존재를 가볍게 보면 온 가족이 몰살당한다는 전설이 있습니다. 귀엽다고 방심했다가 집 전체가 사라진 사례도 존재합니다. 네 번째, 오니. 지옥에서 온 잔혹한 괴물로 살아있는 사람은 물론 죄인의 영혼까지 찢습니다. 살을 굽고 뼈를 부수며 인간의 절규를 즐기는 지옥의 고문관입니다. 다섯 번째, 가샤도쿠로. 굶어 죽은 원혼들이 모여 거대한 해골이 되었습니다. 새벽 조용히 다가와 한 번에 당신을 으스러뜨립니다. 소리조차 내지 않기 때문에 죽는 순간까지 모른다고 합니다. 구독하시면 다른 영상들을 매일 만나실 수 있습니다.